영화가 개봉한 지 꽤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엔드게임은 여전히 많은 궁금증을 남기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관객들의 질문에 대한 감독의 답변과 엠씨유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영화를 본 사람들이라면 가장 큰 의문점을 남긴 부분이 바로 현재 시간대에 스티브 로저스는 두 명이 존재하는가인데요. 영화의 결말에서 현재의 캡틴은 과거로 돌아가 그간 살아오지 못한 삶을 살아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과거에는 현재의 캡틴과 과거의 캡틴이 공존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에 감독인 루소 형제도 현재 시간대의 캡틴은 두 명이 존재한다고 밝혔으며 단 이것이 메인 유니버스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 새로운 시간선이라고 밝혔습니다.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스물두 편의 영화에 대한 이야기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죠. 또한 영화 속에 등장하는 늙은 캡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메인 유니버스에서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닌 평행세계에서 결혼 생활을 보내왔고 샘에게 방패를 주기 위해 되돌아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앞서 나온 답변을 통해 재미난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엔드게임을 통해 수많은 대체 현실이 생겨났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이천십이 년에서 테서렉트를 가지고 도망간 로키의 현실, 타노스가 사라진 이천십사 년의 현실, 그리고 이로 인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대체 현실이 생겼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대체 현실이 생겼을 것으로 보이고 아마 이것이 카글리 오스트로의 책에서 경고한 것 중 하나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언젠간 이런 평행우주가 충돌하는 인커전이 발생한다면 이는 새로운 영웅들이 합류하는 적합한 시기가 될 수도 있겠죠. 엔드게임은 쿠키 영상이 없었기에 차기작에 대한 의문은 더욱 커졌는데요. 하지만 작중 오코에와 로마노프의 대화를 통해 이에 대한 단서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You get a reading on those tremors?
It was a mild subduction under the African plate. It's an earthquake under the ocean. We handle it by not handling it.
아마 이는 대서양에 위치한 아틀란티스와 네이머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표현한 게 아닐까 싶은데요. 과거 아이언맨투에서도 이와 같이 아틀란티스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표현한 걸 생각해본다면 아틀란티스와 네이머에 대한 떡밥일 가능성도 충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대사를 받아친 인물이 와칸다 소속의 오코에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신빙성을 더하고 있죠. 단 차기작으로 이터널스의 제작이 확정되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바닷속에서 발생한 지진이 데비안츠의 도시 레무리아에 대한 떡밥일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겠죠. 이외에도 테서렉트를 가지고 도망간 로키의 시점을 다룬 드라마의 제작이 확정되었고 엔드게임 이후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 팔콘 앤 윈터솔져, 그리고 완다비전이 순차적으로 방영된다고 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마블보이였습니다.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ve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